여러분들 고3 수능 때도 느껴보셨겠지만 딱 눈을 뜨면 욕을 하면 안 되니까 <laughs> 아, 올 게 왔구나 싶죠. 올 게 왔구나 싶은데 제가 그 생각나는 에피소드 하나는 수능장에서 국어를 딱 시험을 보는데 첫 페이지를 누가 빨리 넘기냐 안 넘기냐 약간 이게 굉장히 커요, 시험장에서. 근데 저 옆에 어떤 고3으로 보이는 학생이 다리를 계속 이렇게 꼼지락 대더라고요. 저는 평소 공부할 때도 막 누가 다리 떨어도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이게 수능장에 딱 가보니까 와, 이게 막 식은땀이 막 나더라고요. 진짜 저것만 보이는 거예요. 이 글은 하나도 안 읽히고. 그래서 한 1, 2분 동안 그렇게 있다가 감독관한테 말을 했죠. 저거 좀 가만히 있어달라고, 제지 좀 해달라고 했는데도 국어 내내 다리를 꼼지락 대는 거예요. 그래서 국어를 되게 정신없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쉬는 시간에 얘기를 했죠. 가서 차분하게 얘기를 했죠. 다리 좀 가만히 있어달라고. 아, 좀 이러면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쫄은 것 같이 보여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잠깐 이제 멘탈이 나갔다가 아, 집에 갈까 싶다가 그래도 끝까지 보긴 봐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남은 거라도 잘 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되게 다양한 합격 수기 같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국어나 뭐 수학에서 망했다라고 생각을 들었는데, 풀 때는 망했다라고 생각을 들었는데 실제로는 점수가 되게 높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진짜 등급 컷이 굉장히 낮을 수도 있는 그런 시험일 수도 있던 거죠. 사실 이게 시험 자체가 어렵다 보면 모두가 어렵다 느끼기 때문에 모두가 망했다 느낄 거고, 중간에 나가면은 만약 후회를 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